안녕하세요. 윤들닷컴 이동윤 대표입니다. 오늘은 스카이워크 AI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작업물을 한번 뽑아 볼 건데, 여러분들 스카이워크 AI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AI 에이전트 프로그램인데요. 뭐 안에 기능들은 보면 문서를 만들거나 파워포인트, 그리고 엑셀, 그리고 포스트, 이미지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웹사이트를 만들 수도 있고 디자인 모드, 그리고 비디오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구형 에이전트라고 해서 팟캐스트나 뭐 유튜브를 분석해서 뭐 슬라이드를 만들어 준다든지 그런 것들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팟캐스트를 굉장히 자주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 팟캐스트하고 비슷하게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뭐 감마라든지 아니면 구글의 노트북LM 같은 걸 이용해서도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을 제가 다 써봤지만 가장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뽑아내는 거는 스카이워크 AI였습니다. 물론 이 프로그램은 유료예요. 그래서 결제를 하고 나면 이렇게 크레딧을 제공을 해주는데, 내가 작업을 시킬 때마다 이 크레딧을 차감해 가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주는 원리입니다. 자, 일단 제가 방금 네이버에서요 기사글을 하나 가져왔어요. 지금 보니까 뭐 새해 첫 코스피 이렇게 돌파 신고가 이렇게 기사글이 있죠. 이걸 그냥 쭉 긁어가지고 이렇게 쭉 긁어서 스카이워크에다가 던져 넣어줬을 때 어떤 결과물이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결과물은요, 제가 인포그래픽을 한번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인포그래픽을 만들 때 내가 원하는 스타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스타일을 프롬프트로 넣어주고 그걸 이제 이용을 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 장의 인포그래픽을 만들었는데, 제가 세 장짜리 슬라이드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기사글 내용을 분석을 해서 첫 번째 장은 이렇게 만들어주고, 두 번째 장 이렇게 만들어주고, 세 번째 장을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굉장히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 이거를 또 다르게도 한번 해봤어요. 얘를 시작을 할 때 파워포인트를 이제 클릭을 해놓고 여기다가 프롬프트를 쭉 집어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결과물을 또 어떻게 만들어냈느냐면 똑같은 텍스트를 넣었는데 이번에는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줬습니다. 이 스타일이 유사한 이유는요, 제가 여기서 참고로 할 만한 레퍼런스 이미지를 던져 넣어줬기 때문에 이런 비슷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미지 디자인의 일관성을 조금 유지해 준다 라고 보시는 게 기존의 노트북 LM이라든지 아니면 감마라든지 이런 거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노트북 LM을 썼을 때 조금 불만적인 상황이 있었는데, 이 글자들이 가끔씩 깨지거나 뭉개지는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스카이워크를 이용을 했을 때는 이 글자가 뭉개지거나 하는 부분들이 전혀 없어서 뭐 수정을 하거나 할 일이 전혀 없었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만들었던 결과물을 하나를 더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제가 실제로 사용하려고 만든 결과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스카이워크를 뭐 소개해 드리려고 만든 건 아니고요. 제가 이거를 이제 협찬, 지원을 받았죠. 이 크레딧을 받았습니다. 크레딧을 받고 뭐 받은 김에 내가 필요한 것만 만들어 보자 하고 만들었는데, 그 과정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면 뭐 제가 이때까지 만든 것들을 다 볼 수 있는 것들이 여기 프로젝트를 눌러버리면 이 프로젝트 이때까지 작업했던 것들이 쭉 나오거든요. 아주 예전부터 저는 이걸 쭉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2026년 생성형 AI 도구 사용법, 뭐 스마트 해양수산 행정과 생성형 AI 활용, 뭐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그죠? 제가 어떤 의뢰를 하나 받았느냐 하면 부산에 해양수산 인재개발원이라는 교육하는 장소가 있어요. 해양수산부 산하 관련 공무원들을 전국에서 모아서 이제 집체식 교육을 하는 곳인데, 거기서 AI 교육을 해달라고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 요청을 받고 어떤 강의를 준비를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이걸 AI한테 도움을 받아서 적당한 강의 교안을 하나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과정들을 지금부터 한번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결과물부터 한번 먼저 볼게요. 자, 결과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제목도 제가 적어달라는 대로 다 적어주고, 그리고 강의 목표 개요, 뭐 이렇게 슬라이드를 여러 장을 만들어줬죠. 자, 이걸 활용해서 제가 이론적인 것들은 이 PPT를 보면서 강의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실습 수업도 진행을 하게 될 건데, 그거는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직접적으로 라이브로 이제 수업을 하게 되는 그런 방식으로 강의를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AI를 어떻게 쓰면 좋을까에 대한 것들을 공무원들한테 맞게끔 제가 쭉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 20페이지 정도 분량의 아주 멋진 슬라이드를 만들어 줬어요. 자, 이거를 그냥 뚝딱하고 만들 수 있느냐? 그건 아니었고 몇 가지 과정을 조금 거쳤습니다. 자, 첫 번째 과정은요, 제가 모든 것들을 다 여기서 다 한 건 아니에요. 스카이워크 AI에서 한 건 아니고요. 제미나이하고 같이 섞어서 조금 사용을 해봤습니다. 평소 때 제가 주로 사용하는 게 챗GPT나 제미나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제미나이에서 기본적으로 어떤 강의 교안을 만들어낼지, 목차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이런 것들을 조금 틀을 잡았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제미나이한테 명령을 줄 때 새 채팅을 이렇게 해서 명령을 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첨부 파일을 넣을 수 있는데, 이 파일 업로드를 통해서 제가 전화를 했던 내용을 넣었어요. 예, 교육 의뢰를 받았잖아요. 그죠? 출강 의뢰를 받으면 그 교육 담당자가 어떤 어떤 대상으로 뭐 몇 날 몇 시에 몇 시간짜리 교육을 의뢰를 하고 싶습니다. 주제는 어떤 거고, 그리고 제가 하는 교육 이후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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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들이 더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그러니까 교육 담당자가 원하는 교육은 이런 것입니다 라고 전화 통화를 했었거든요. 그 전화 통화한 내용들을 제가 전부 다 뭐 타이핑을 쓸 수가 없으니까, 요즘은 뭐 전화를 하면 전화 내용들이 전부 다 녹음이 되어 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녹음된 파일, 오디오 파일을 여기다가 업로드를 했습니다. 업로드를 해놓고 난 다음에, 자, 통화 내용을 분석해서 어떤 강의를 준비하면 좋을지 제안해줘. 강의 대상은 해양수산 관련, 오타가 났는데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상관없어요. 대한민국 공무원이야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미나이가 쭉 분석을 해서 통화 내역을 분석을 했어요. 정확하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커리큘럼, 주제 및 이제 1교시 뭐해라, 2교시 뭐해라 이렇게 쭉 나눠가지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끝나고 난 다음에는 또 제안도 해주죠. 제안해서 뭐 이런 것들을 더 해줄까라고 자기가 저한테 제안을 했죠. 그러면 제가 좋아하면 또 그 방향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필요한 내용들을 다 뽑아줬습니다. 이 내용들을 전부 다 긁어버렸어요. 저는 전부 다 긁어서 복사를 한 다음에 스카이워크 AI에 돌아온 다음에 이것들을 전부 다 어디다가 저장을 했느냐면 여기에 지식 베이스라는 곳이 있어요. 이 지식 베이스를 눌러주면 그 긁었던 내용이 있잖아요. 그 긁었던 내용들을 이런 식으로 붙여 넣을 수가 있습니다. 새 파일 업로드 하면 이렇게 로컬 업로드, 그 다음에 링크 텍스트, 그래서 텍스트 추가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쫙 다 붙여 넣었어요. 그 결과가 이 내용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노트북 LM을 쓰는 것처럼 모든 데이터를 다 웹에서 가져와서 뭔가 AI한테 학습을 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 딱 원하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이게 뭐 PDF 파일이 될 수도 있고 논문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웹사이트 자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저장해 놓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자, 여기다가 제가 지금 필요한 게 파워포인트잖아요. 그죠? 자, 이 파워포인트를 눌러서 그러면 파워포인트를 만들겠다 하죠. 그러면 나노 바나나를 쓰겠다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시고, 그리고 심도 모드가 초고속, 심도, 번개 모드가 있는데 좀 디테일한 결과물을 얻고 싶으니까 저는 심도 모드를 눌렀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인터넷 연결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자, 요게 보라색으로 되어 있으면 인터넷 연결해서 최신 결과를 가져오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전부 다 이제 검증을 다 해줍니다. 다른 GPT나 뭐 이런 AI들을 보면요, 자기가 추론을 해서 인터넷에 없는 내용인데 마치 있는 것처럼 막 거짓말을 하는 hallucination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조금 들어있는데 이 스카이워크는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인터넷 연결을 켜주면 제가 아까 전에 저장했던 요 지식 베이스에 통화 내역을 다시 제미나이한테 주고 어떤 교안을 만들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미나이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 데이터를 여기다 넣은 거를 여기다가 연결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게 여기 보시면 요거 누르면요, 여기에 지식 창고에서 업로드라고 돼 있죠. 요걸 눌러주시면 요 내용, 요걸 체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요것도 참고를 해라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주제를 넣는데 이 주제가 제가 아까 GPT하고 나눈 대화 중에서 교안 내용의 제목이 하나 있었거든요. 교안 내용이 이거였어요. 실무 밀착형 해양수산 공무원을 위한 생성형AI 기획부터 보고서 완성까지. 자, 기획서나 보고서를 AI를 이용해서 생성한다라는 그 주제잖아요. 그죠? 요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모든 것들이 준비가 다 완료가 된 상황이죠. 이 상태에서 자, 요거를 딱 눌러주면 얘가 쫘라락 해서 정리를 해주는데 그 정리된 결과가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거죠. 자, 방금 보여드렸던 요겁니다. 자, 요것도 자, 이때까지 작업을 했던 결과물들이 여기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제가 요 내용으로 주제를 던져주고 강의 교안을 작성해 달라고 요청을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 말과 그리고 아까 전에 GPT하고 나눴던 그 대화들, 이 모든 것들을 다 합치고 웹에서도 자료를 막 찾습니다. 그래서 지식 베이스 파일을 분석을 하고 내 질문의 의도를 분석한 다음에 얘가 내한테 더 물어볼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내용들이 여기 쫙 펼쳐집니다. 자, 제목은 이걸로 할까? 그러면 이제 바꿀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몇 페이지를 만들어 줄까? 그리고 화면을 밝게 할까? 어둡게 할까? 그리고 강의 형식은 뭐 시간은 어떻게 할까? 이런 걸 다 물어줘요. 다 물어보고, 그리고 강의에서 중점적인 내용은 뭘로 할까? 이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하라, 선택을 하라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거를 다 선택을 하고 나면 얘가 to-do list를 만들어요. 자, 우리가 사람한테 일을 주면 막 해버리는 사람이 있고 자기가 할 목록들을 다 적어놓고 이거 다음에 이거 하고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할 일 목록들을 쫙 만들어서 처음에 자, 업로드된 통화 내용 분석 및 강의 구조 설계. 자, 통화 내용에서 강의 목표와 핵심 요구사항 추출, 4시간 강의 커리큘럼 구조 분석 및 정리, 해안 수산 분야 특화 내용 및 실무 적용 방안 파악. 사람보다 훨 낫죠. 그 다음에 슬라이드에 이제 개요를 쭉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슬라이드를 만들겠다. 요런 목차를 지가 세웁니다. 그리고 여기 따라서 이제 일을 쭉 하는 거죠. 쭉 해서 얘네들이 일을 쫙 합니다. 그래서 이제 to-do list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 만들겠습니다. 슬라이드 개요는 이렇게 뽑았습니다. 이게 맞냐고 한번 확인을 해줘요. 그래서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한 번 더 수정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 끝났으니까 이제 디자인 작업만 남았겠죠. 디자인 작업을 하겠습니다 하고 쭉쭉쭉쭉쭉쭉 해서, 그래서 뭐 첫 번째 PPT의 인트로 페이지, 제목 페이지부터 시작을 해서 요거, 요거, 요거 요런 식으로 해서 쭉 만들었어요. 다 만들고 나면 저는 요걸 가지고 이제 강의를 하면 되니까 요거를 PDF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서 가지고 가서 강의를 하면 된다는 얘기겠죠. 자, 요 내용들 제가 이 수많은 내용들을 일일이 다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이거를 제가 좀 검색을 해보니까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강의를 쭉 올려놨습니다. 예, 이거를 여러분들이 한 번씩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도 네이버에서도 쭉 찾아보시면 스카이워크 AI에 대해서 블로그 글들이 쭉 있거든요. 이걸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스카이워크 AI가 굉장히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문서도 뽑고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파워포인트, 그러니까 발표용 자료나 기획서 같은 것들을 시각화시켜서 보여주는 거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에이전트 툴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집중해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자, 그 과정을 간단하게 제가 하나 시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연은 뭐 아까하고 똑같이 뉴스 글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아무거나 그냥 클릭을 했습니다. 자, 얘를 쭉 긁어요.
자, 여기까지 긁어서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자, 스카이워크에 가서요. 지금부터 제가 하려는 과정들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막무가내로 이 내용을 붙여넣는 게 아니고요. 내용은 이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내가 그 내용을 가지고 슬라이드, 뭐 인포그래픽 이런 것들을 만들고 싶은데 그냥 던져주면 디자인을 지 마음대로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디자인을 참고할 만한 것들을 하나 좀 뽑아주겠습니다. 네이버에서 Behance라고 검색을 하고 들어가 보시면 어도비라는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이런 사이트가 하나 있어요. 이 사이트는 전 세계 디자이너들이 자기의 작품을 자랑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비핸스에 들어와서 위에 메뉴에 둘러보기가 있고요. 그 안에 보면 여러 가지 카테고리들이 있거든요. 그 카테고리 중에서 아무거나 그냥 하나 눌렀습니다. 저는 최고의 비핸스라고 눌렀어요. 자, 이렇게 쭉 보시면 여러 가지 디자인들의 스타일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 스타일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고를 건데, 요런 스타일, 스케치하는 느낌으로 가는 요런 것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자, 요거 저장을 하면 이게 WebP라는 이미지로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쓸 수는 없으니까 한번 클릭을 해서 확대를 하신 다음에 화면을 캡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화면을 한번 캡처를 해주시고요. 캡처하면 이렇게 쓸데없는 부분들이 좀 들어가죠. 이런 것들은 뭐 편집 통해서 그냥 이런 걸 적당히 그냥 잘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쯤. 자, 편집 완료. 자, 그리고 내 PC에 저장. 자, 이게 디자인의 레퍼런스가 된다는 얘기예요. 비핸스라는 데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다시 어떻게 하느냐 하면 구글에 가가지고 요청을, 이 제미나이 가서 요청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스카이워크에서 그냥 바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정확한 프롬프트를 찾아내기 위해서 자, 제미나이 가가지고 새 채팅을 연 다음에 자, 파일을 업로드를 할게요. 자, 방금 받았던 파일을 업로드를 하고 첨부한 이미지의 스타일을 프롬프트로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명령을 줘요. 자, 지금은 이미지 만들기가 아니죠. 프롬프트 뽑아내는 겁니다. 자, 요거를 제출을 하면 제미나이에서 이 이미지를 분석한 다음에 프롬프트를 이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겠죠. 자, 요만큼을 선택을 해요. 컨트롤 C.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스카이워크에 옵니다. 자, 이제 내가 인포그래픽이나 슬라이드를 만들 디자인의 샘플링을 한번 해놓은 거잖아요. 그죠? 그거를 얘한테 주고 그 다음에 내용도 주면 좋겠죠. 자, 처음에 자, 요렇게 스타일이라고 하고요. 방금 복사한 걸 붙여 넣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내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아까 전에 요거 기사글 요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또 붙여 넣습니다. 자, 다 넣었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 Shift 누르고요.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줄바꿈이 되거든요. 자, 여기다가 제목이 아까 전에 뭐였나? 요거였잖아요. 그죠? 요거를 그대로 긁어가지고, 자, 여기 주제로 인포그래픽 슬라이드를 만들 건데, 자, 요런 식으로 하고 나노 바나나를 켜줍니다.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심도 모드, 뭐 요거는 뭐 초고속 모드를 해도 상관없지만 저는 평소 때 늘 심도 모드를 썼어요. 근데 이게 초고속 모드를 하느냐 심도 모드를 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적인 차이도 분명히 나지만 그 결과물에 대한 차이도 좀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심도 모드를 쓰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게 이제 크레딧이 100 크레딧 소모가 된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뿅 하고 보내버리면 얘가 지금부터 내가 했던 내용들을 지가 분석을 해요. 내가 요청사항을 던졌잖아요. 꽤나 디테일하게 던졌죠. 자, 지금부터 생각 중이라고 나옵니다. 자, 지금은 샘플로 신문에 있는 어떤 기사글을 바탕으로 해서 이 슬라이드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기는 한데, 뭐 여기 들어간 이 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전부 다 스카이워크에서도 주제만 던져주고 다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근데 조금 더 정교하게 수정할 필요 없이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싶다면 제미나이나 챗GPT 같은 걸 이용을 해서 기본 원고를 어느 정도는 만들어 놓고 그거를 지식 베이스에 저장을 해 놓은 다음에 참고를 하라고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물어보는 내용이 있죠. 제목은 내가 넣은 거고 몇 페이지로 할래? 자, 요거는 제가 뭐 이거 지금 이제 슬라이드로 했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5페이지 이내로 그냥 하겠다, 요렇게만 해놓을게요. 자, 아니면 AI 네가 알아서 해, 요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밝은 스타일, 어두운 스타일, 요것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그냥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강조하고 싶은 부분들이 뭐냐, 요거 물어보잖아요. 그죠? 자, 요런 것들을 체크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디자인, 스타일 요소 강조, 뭐 스케치 스타일이냐, 요거 강조하는 거 있죠? 이런 것들도 다 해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계속 실행을 눌러 놓으시면, 자, 슬라이드를 만들 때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좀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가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게 이렇게 또 나와주고, 뭐 보충할 게 없으면 그냥 계속 실행을 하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면 이제 PPT, 발표 자료, 기획서 이런 것들을 슬라이드 형태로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똑같은 내용인데 이걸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요거를 제가 그대로 긁어서, 이 프롬프트였잖아요. 그죠? 이걸 긁어서 요렇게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시작을 할 때요, 이미지 모드 있죠? 요 디자인 모드나 혹은 포스터 모드로 가서요. 자, 여기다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대로 붙여 넣었어요. 자, 그대로 붙여 넣고 자, 여기 스타일이 있고 다 있죠, 그죠? 쭉 그대로 넣어놓고 이번에는 내가 몇 장짜리다 라고 한번 언급을 해볼게요. 자, 한 장이라고 돼 있는데 얘를 두 장으로 요약 정리해 줘 라고 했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뭐 딴 거는 굳이 할 거 없죠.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요, 여기다가 이런 이미지를 넣어줘도 되는데 우리는 이미 이 스타일에 대한 프롬프트를 넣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안 넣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런 다음에 얘를 뿅 하고 눌러주면 이번에는 이미지만 이제 뽑아주는 거죠. 그것도 인포그래픽 스타일로. 그러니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아예 슬라이드 모드, PPT 모드에서 만들어주느냐, 아니면 이미지만 뽑아주는 모드에서 만들어주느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좀 긴 주제를 여러분들이 던져 넣어 줄 때는 슬라이드 방식으로 하는 게 좋고, 아니면 그냥 어떤 텍스트 한 무더기가 있잖아요, 그죠? 이거를 인포그래픽으로 한 장으로 뭔가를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요 포스터 모드로 쓰시는 게 조금 더 빨리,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일 거예요. 자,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기다리는 동안 또 다른 작업들을 이제 계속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들은 이렇게 옆에 눌러보면 진행 상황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얼만큼 작업을 하고 있는지 여기 나와 있을 거예요. 자, PPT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자, 이제 슬라이드가 슬슬 나오고 있죠. 자, 알아서 만들어라 라고 했으니 제가 처음에 한 장짜리로 만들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따로 3장, 5장 이렇게 선택을 막 할 수가 있었죠. 그거 없이 그냥 AI한테 맡겨놨더니 제 말을 그대로 듣고 한 장짜리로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볼게요. 자, 이제 두 번째 이미지로 만들라고 한 거 있죠. 그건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는 제가 두 장으로 만들어라고 명령을 줬거든요. 그래서 두 장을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어때요? 두 장이 디자인이 거의 똑같잖아요. 그죠? 예. 뭔가 튀거나 서로 다른 느낌이 나는 장표가 아닌 거죠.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이거 우리 발표 자료에 바로 써먹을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잘 만들었네요. 와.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이 스카이워크 AI라는 툴을 사용을 하실 때 저는 가장 핵심되는 포인트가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이 기능들이 노트북 LM이라든지 제미나이에서 만들어내는 PPT보다 훨씬 더 그 퀄리티도 좋고 텍스트 부분에 고쳐야 될 것도 별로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강의 자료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것들도 참고를 해서 보시라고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AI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뭔가를 만든다라고 할 때는요, AI가 만능은 만능이에요. 그죠? 만능이기는 한데 내 의도를 얘가 명확하게 파악을 못하면 결과물도 제대로 못 내놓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주제로 뭔가의 명령을 시킬지에 대한 것들도 좀 디테일하게 프롬프트로 던져주는 게 좋고, 그리고 그 결과물을 뽑아내는 툴을 절묘하게 딱 맞는 거를 골라내는 것도 시간적이거나 금전적인 손해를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쭉 계속 사용해 왔지만 마침 한 번 더 스카이워크 측에서 이제 광고를 요청을 해서 제가 이 영상을 이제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에 밑에 정보란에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들 다 제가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사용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링크로 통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구글이나 이런 걸 계정으로 회원 가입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매일 로그인 할 때마다 500 크레딧을 무료로 그냥 계속 줍니다. 그리고 안에 미션들이 좀 있는데 그 미션들을 할 때마다 크레딧을 계속 제공을 해줘요. 뭐 이렇게 보면 안에 뭐 획득됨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뭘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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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걸 할 때마다 마치 게임하듯이 크레딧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무작정 결제를 하고 쓸 필요는 없고요. 한번 써보시고 여러분들의 작업에 업무에 맞게 쓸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그때 가서 결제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영상 정보란에 링크 참고하시고 제가 거기에다가 이제 쿠폰 코드 같은 것도 다 넣어놨거든요. 그걸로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때까지 윤들닷컴의 이동윤 대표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